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오즈모 포켓 그 사용하는 방법 설정 창 중에 제가 설명 못 드렸던 것들이 있는데 그걸 또 공부해 왔습니다. 자, 설정에 들어가셔서 자, 오른쪽으로 약간 돌리시면 자, 화면 모드 있고요. 자, 여기서 에이에프씨와 AF-S 여기 있는데 요거에 관련돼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에이에프에스는 뭐냐? Auto Focus Single이라 그래서 한 번만 포커스를 자동으로 맞춘다는 뜻이고요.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에이에프씨가 나옵니다. 에이에프씨는 계속해서 Auto Focus Continue라고 해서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포커스를 잡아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막 왔다 갔다 사각형 박스, 포커스 박스가 계속 왔다 갔다 이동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걸 어디다 쓰느냐? AF-C 같은 경우에는 계속 움직이는 피사체, 역동적으로 포커스가 계속 움직이는, 이동하는 그런 피사체에 관해서는 에이에프씨를 놓고 찍으시면 훨씬 더 유리하시고요. 움직이는 동영상이나 움직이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게 훨씬 유리하시고요. 풍경이나 아니면은 좀 동적인, 음, 좀 가만히 있는 이런 영상을 찍을 때는 에이에프에스가 네, 좀 맞아져요. 자, 원리는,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오토포커스 S에서 자, 뭐 반셔터든 어떤 한 피사체를 자, 이렇게 맞춰 놓으시면, 자, 피사체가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자, 피사체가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한번 딱 찍게 되시면, 자, 다음번에 같은 위치에 있을 때 똑같이 계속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거예요. 대신에 자, 가만히 있는 위치에서 있다가 움직여서 뒤로 가면, 자, 포커스는 계속 여기를 그 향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여기 있는 거는 피-, 포커스가 안 맞춰질 수가 있어요. 네, 심도라든가 이런 게 깊어지면 뭐 다 나오겠지만 이제 뭐 간혹가다 날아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거를 좀 주의하시면 되시고, 자, 대신에 이제 S, C, C에 관해서는 C는 자, 여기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자, 예를 들어서 같은 거리, 같은 거리에 이동을 해도, 자, 계속 여기만 맞춰지는 게 아니라 이쪽 반대로 더 뒤로 이동을 해도 얘한테 맞춰지는 게 아니라 얘한테 계속 포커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움직이는 피사체에 관해서는 오토포커스 C, 네, 에이에프씨로 놓고 촬영을 하시고, 그리고 가만히 있는 피사체에 관해서는 오토포커스 S로 해서 네, 놓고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하루였습니다.